안녕하십니까, 천국에서입니다. 오늘 날짜는 7월 27일이고요. 시간은 12시 정도입니다. 저는 어제 당시에 하락 관점을 보고 있었고 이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내려가야지 성립이 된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분석 이후에 오후에 매물대를 한번 침범을 하였고요. 그 이후에 바닥으로 빠지는데 이 파동에 236 부근에서 지지가 일어났습니다. 이때 보시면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를 하였고요. 거래량이 시원하게 빠지지 않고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서 숏 관점을 잠시 보류하였습니다. 여기서 매물대를 한번 덜었다고 판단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빠졌는데 여기를 이제 236 부근을 강하게 지지했다는 점, 바닥을 또 낮췄지만 이내 세 번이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었고, 이 올라오는 파동이 다시 여기서 저항을 받을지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꼬리로 이제 거래량이 붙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제 거래량이 붙으면서 숏 관점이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서 이제 대기를 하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ABCD로 카운팅을 하였는데 이 부분이라든지 이 부분에 카운팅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하는 롱 관점은 제가 거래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관망을 하였습니다. 어제 저녁에 취침 전에 786 부근에서 저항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였는데 이때 거래량이 계속 발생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봉은 5분봉인데 5분봉 이평선이 혼조세이기 때문에 저녁에 어떤 포지션을 잡든지 혹시 물리게 된다면 굉장히 힘들 것으로 보여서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또 15분봉으로 봐도 마찬가지로 이평선이 겹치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224일선이 쭉 내려와서 786을 터치한 이후 224일선 지지를 받을 만한 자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는 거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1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60일선 지지를 받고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제 상승을 해줬고요. 이 파동이 14일선 조금 못 미치는 곳에서 긴 꼬리를 그리며 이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비율상 저는 여기를 5개 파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파동이 좀 길고 거래량이 많이 없어서 좀 헷갈려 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카운팅을 해보고 차트를 지켜보는 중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끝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서 어느 곳을 타겟팅 할 수 있을지 카운팅을 해보고 대응을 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렇게 ABC가 하방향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저점에 넥라인을 긋고 이 부분에서 저항이 나오면 왜 저항이 나올 만한지, 저항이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자 하고요. 이렇게 봤을 때 올라온 C 고점이기도 하네요. ABC로 이후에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생각이 되며 이제 382에서 저항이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이 빠지면서 저항이 나오고 있고 A 저점 물량 그리고 이 위쪽에 이제 매물이 꽤 있기, 거래량이 꽤 발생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저항이 나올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래량을 얼마나 덜어줄 수 있을지를 지켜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